네, 지금 고개 찍은 세팅이에요. 찍어서 고개 이거 순풍 다 발동하면은 칠십이 퍼센트. 고개 찍은 세팅이라서 나름
Quite nice.
안정감을 챙기긴 챙겼어요. 탱적인 부분을. 탱적인 부분 챙기고 모든 저항 칠십오 퍼센트로 다 찍고 체력 천팔백이면 <laughs> 지금 뭐 할 때랑 똑같고 그리고 포인트 아껴서 지금 팔십구 렙 상태긴 하거든요.
Stormy Horror.
그리고 나름의 엠에프 무려 희귀도 속성이 구십팔 퍼센트. <laughs> 이제 보스만 증명되면 돼. 도둑링이 없구나. 잠깐만. 죽어라! 자, 일단 이번 세팅이 끝났습니다. 저자본 세팅을 해봤는데요. 현재 일 딥당 팔십오 액이어가지고 팔십오 액이라고 적어두기는 했는데 액잘로 산 거는 그냥 액잘로 써놨기 때문에 나중에 계산해보면 될 것 같고요. 뭐 상위 완벽 하위 주얼러는 뭐 상위 주얼러는 이십구 액, 그리고 완벽은 이백사십이 액, 하위 주얼러는 이십삼분의 일 액인 상태입니다. 그런데 완벽 주얼러는 쓰지 않았습니다. 네, 쓰지 않았고요. 여기 이게 아니고 원시적인 병기. 네, 이걸로 했죠? 그래서 사 홈을 뚫은 건 번개화살 하나가 되겠습니다. 번개화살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삼 홈, 삼 홈, 삼 홈, 이 홈인데 얘는 명상은 아마 못 킬 거예요. 최저값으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정신력이 백오십 맞춰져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 홈, 이 홈, 삼 홈, 이 홈입니다. 그리고 하위 주얼로브는 네, 이십삼분의 일 액이어서 이거는 어, 네, 얼마 안 하겠죠? <laughs> 네, 그래서 이십구 액짜리 하나 들었습니다. 그리고 시타 콰로틀의 영혼핵, 네, 두 개 들었습니다. 이게 모저 오 퍼센트거든요. 모저 오 퍼센트 영혼핵인데 요거 두 개 박아주었기 때문에 오 액, 오 점 오 액 해서 십일 액에 했습니다. 그리고 정신력 오십짜리 목걸이 하나 했습니다. 저항값들 위주로 챙겨주었습니다. 그래서 삼십 액짜리 들었고요. 그 다음에 회피갑 이천 회피가 이천 딱 찍으니까 조금 더 뭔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천구백 정도로 검색을 하니까 이제 저항값도 챙길 수 있는 회피갑이 나와서 일단은 요렇게 대충 이천 회피갑 느낌으로 이 딥 해놨습니다. 그리고 뚝배기 구 액, 네, 카오스 저항을 챙겨줬고요. 이 모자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들어가는 옵션이 다양하게 있지가 않아서 저항 잘 붙은 게 생각보다 저렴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항 세 줄에 카오스 저항을 챙겨 주었고요. 그리고 반지에서 구 액, 이십 액 들었습니다.
얘가 구 엑짜리일 거예요. 구 엑짜리. 제가 또 희귀도에 미친놈 아닙니까? 네, 그래서 엠에프에 미친 자답게 네, 희귀도 챙겨주었습니다. 사실 희귀도 안 챙기면 조금 더 싸게 <laughs> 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생명력과 희귀도 그리고 저항 한 줄, 그리고 카오스 저항 챙겨주었습니다. 여기에서도 이제 이십 엑짤 들었고요. 희귀도를 안 챙긴다면 조금 더 저렴하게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리고 반지에서는 웬만하면 스탯을 하나 정도 꽤 높은 스탯을 챙겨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필수는 아니에요. 지금 보면은 민첩이 이백오십삼이죠. 민첩이 이백십이만 되더라도 괜찮기 때문에 나머지는 뭐 노드에서 찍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지능을 높게 챙, 뭐 지능이나 민첩 같은 걸 높게 챙겨주면 조금 더 수월해질 수는 있다 정도만 아시고, 그리고 저항값 챙겨주었습니다. 그냥 저항 반지 두 주, 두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항 반지 두 개. 허리띠입니다. 허리띠 십 엑짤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세 줄에 생명력 한, 한 줄 해가지고 뭐 세 줄짜리도 그렇게 크지 않죠. 하지만 카오스 저항이 붙어 있어서 지금 보시면 카오스 저항 칠십오 퍼센트까지 챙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십 엑짤 주었고요. 그리고 신발 팔 엑짤, 이동속도 삼십 퍼센트와 생명력, 그리고 희귀도 챙겨주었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서 저항값을 잘 챙겨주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반지, 벨트, 이 뚝배기가 저항값 챙기기가 정말 쉽거든요. 그리고 가성비적으로 좋고, 그래서 여기에서 잘 챙겨주신다면 이 신발에서 이동속도와 생명력만 보더라도 굉장히 저렴한 값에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거기에다가 저는 희귀도를 챙겨주었어요. 다음 장갑. 장갑을 좀 나중에 맞췄는데 네, 장갑 십 엑짤 들었고요. 냉기 피해 추가를 챙겨주었습니다. 돌려보니까 냉기 피해가 확실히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차이가 심하다고 느껴서 냉기 피해 플랫 효과를 챙겨주었고요. 뭐 생명력은 당연하게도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laughs> 희귀도 챙겨주었고요. 화살통 칠 엑짤짜리입니다. 화살통 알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모든 투사체 스킬 레벨도 들어가 있고요. 공격 속도도 들어가 있고요. 민첩도 들어가 있고요. 활 스킬로 주는 피해에다가 플랫까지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게 칠 엑짤 정도입니다. 매물도 꽤나 많더라고요. 그 다음 활 오 엑짤. 원래 삼백 아래로 검색이 됐던 앤데, 어, 퀄리티를 바르니까 애가 삼백이 넘어섰어요. 네, 냉기 피해 추가를 시켰습니다. 냉기 피해 플랫을 달아주었고요. 그리고 처치시 생명력도 있으면 좋습니다. 있으면 확실하게 좋고요. 여기에서도 그래서 처치시 생명력을 챙겨준 거고요. 음, 여기도 처치시 생명력 있죠. 처치시 생명력이 한 칠에서 팔십 정도는 챙겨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스킬 노드에서 이 생명력 전환을 사용하기 때문에 전도성 징표가 생명력 전환돼서 생명력으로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처치시 생명력을 약간 챙겨주면 좋습니다. 처치 마나 주얼을 챙겼습니다. 보면은 여기 처치시 마나가 하나도 없죠. 그래서 마나 관리가 힘들 것이라고 예상하시는데, 그런데 이 주얼 안에서 처치시 마나 이 퍼센트 그리고 냉기 관통 해서 이십이 액 주고 샀는데 사실 냉기 관통은 없어도 되는 옵션이 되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처치시 생명력을 여기서 못 챙겼다? 그럼 여기가 처치시 생명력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한다면 아마 처치 마나, 처치시 생명력까지 한다면 그럼 한 오십 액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하나랑 나머지는 에메랄드 주얼들인데, 에메랄드 주얼들이 뭐 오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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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액, 십액, 오액 주고 샀는데 보시면은 세 줄짜리 옵션입니다. 공격속도, 공격피해, 뭐 투사체 피해. 여기도 공격속도, 공격피해, 희귀 고유적, 명중시 피해. 그리고 뭐 투사체 공격, 속도, 공격 피해. 뭐 이런 식으로 다 똑같아요. 그렇죠? 다 똑같이 챙겨 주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값이 나왔고요. 장갑은 아까 설명드렸고, 그리고 세공사가 현재 개당 이 액인데 이십 퍼센트 찍는데 네 개가 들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다 발라주었습니다. 다 발라주긴 했는데 우선순위는 삼십이 액, 이 네 개 먼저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쓰던 것도 조금 쓰다 보니까 그냥 귀찮아서 다 바른 걸로 쳤습니다. 그리고 목걸이 할당은 종말의 예언 했습니다. 집착 오 액, 죄책감 일 액, 혐오 육 액. 종말의 예언 같은 경우에는 요거 전령 스킬 효과 범위 증가, 그리고 스킬로 피해 증가입니다. 이런 식으로 했고요. 그리고 이 번 자리에 그 전에 제가 점멸 영상을 찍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보시면 좋은데, 이 아르듀라의 방패 뭐 일 액짜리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끼고 점멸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I need more time.
그리고 현재 고개를 찍어 놨기 때문에
I'm out of mana.
회피는 고개 찍고 칠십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회피값을 잘 챙겨준다면 고개 찍고 이 정도가 나오게 돼요. 그럼 풀저항에 고개까지 이동속도 사십육 점 오 퍼센트 나옵니다. 그럼 패시브 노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팔십구 레벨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팔십구 레벨을 기준으로 했는데, 음, 더 줄인다면은 다이어트를 한다면 다이어트 하는 부분까지 알려드릴게요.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여기에서 나와서 이런 식으로 회피, 회피, 회피 부분 찍어줬고요. <clears throat> 여기에서 데미지와 주얼까지 노려주었습니다.
이후 아래로 와서 여기 데미지 노드, 그리고 관통 노드, 스킬 속도 노드, 그리고 동결 축적까지 찍어준 이후에 회피 갑옷을 껴야 되기 때문에 이쪽, 이쪽 부분을 찍어주고 회피 갑옷을 맞춘 후면 고개를 찍고 맞추지 않았다면 고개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타가고 올라가고요. 그 다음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서 주얼칸, 그리고 아래쪽에서 여기 피뢰침 노드가 정말 좋습니다. 피뢰침 노드가 비치명타시의 번개피해 행운 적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노려주면 좋고요. 이후 주얼과 이 권위까지 찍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노드는 팔십구 레벨로 구성되어 있고요. 만약에 팔십구 레벨이 아니다. 그럼 이 부분 빼주셔도 됩니다. 데미지적인 부분이에요. 그래서 데미지 빼주시고요. 데미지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있네요. 네, 다이어트 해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얼마냐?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이 링크는 따로 아래에 달아두겠습니다. 그럼 이십구 액 하나 들어갔고요. 십일 액 들어갔고 삼십 액 들어갔고, 그 다음 이 딥은 따로 할게요. 구 액, 구 액, 이십 액, 십 액, 팔 액, 칠 액, 오 액, 이십이 액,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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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십, 오, 십. 그리고 우선순위는 삼십이 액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팔십팔 액까지 할게요. 삼십이 액만 하시면 돼요. 그 다음 오, 일, 육, 삼백칠 액 짤, 거기에다가 이 딥, 음, 이 딥 플러스 삼백칠 액 짤, 현재 팔십오 액짜리이기 때문에 나누기 팔십오 하면은 삼 점 육 해가지고 총 세팅 비용 오 점 육 딥, 세공사 빼면은 한 오 딥 정도 될 겁니다. 우선순위만 바른다는 전제하에. 여기에서 더 빌드업을 하고 싶으시면은 현재 호화라고 불리는 이 지혜와 행동의 소나기가 오 딥 안쪽으로 살 수 있습니다. 오 딥 안쪽으로 살 수 있는데 이걸 만약에 끼시면 데미지가 사천가량 느려, 늘어요. 그래서 나중에 빌드업은 호화로 먼저 하시고 이후 제가 올려드린, 음, 영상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방향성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일에서 십이 있으면 제가 먼저 일 가고 뭐 이 가고 그 다음 뭐 십까지 간 이후 이 길드를 알려드리면 더 편하게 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차례대로 스타터, 빌드업, 이후 뭐 동결 라샷, 그 다음 엠에프 라샷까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려드린 건데, 이거 어케함? 이거 백수만 하는 거 아님? 이런 식의 댓글들이 굉장히 하다가 뭐 일에서 십이 있으면 제가 삼에서 만약에 길을 터, 길을 틀어 삼에서 끝, 다른 빌드함 하면은 저를 따라와 주시는 분들이 삼까지 했다가 응? 이제 어떻게 함? 억함? 방향성을 잃을까봐 저는 일부러 하이엔드까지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이엔드 세팅까지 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참고하고 있는 펍건을 좋아하는 이유도 그 친구도 하이엔드까지 가기 때문이거든요. 뭐 이런 부분들이 제가 먼저 치고 나가서 알려드리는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저는 이런 생각으로 가이드 영상을 제작하고 있다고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가로도 가능하고요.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을 처음부터 보시면 네, 분명히 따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세팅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천천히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방향성을 알려드린 것 뿐이에요. 그냥 가랑이 찢어지라고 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아니라는 점, 네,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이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그냥 그런 악플들이 좀 많아가지고 세팅해봤어요. 너무 답답해서. 그런 게 아닌데 하지 말라고 이런 세팅을 올린 게 아닌데 그냥 이런 세팅도 있으니 방향성이 있으니 천천히라도 해볼 수 있는 길이라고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환영입니다.